연말연시를 알리는 성탄트리 점등식이 지난 일요일 광주시청 다목적 광장에서 열렸습니다. 이와 함께 광주시의 이웃돕기 공개방송 모금행사는 다음 달 십오일에 열릴 예정입니다. 오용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광주시청 다목적 광장에 어느 때보다 따뜻한 연말연시를 바라는 육십여 명의 광주 시민들이 모였습니다. 높이 십 미터, 폭 사 미터의 대형 성탄트리가 올해도 어김없이 세워졌습니다. 광주시는 시청사가 지금의 자리에 둥지를 튼 지난 이천구 년부터 이웃과 함께하는 연말연시를 알리기 위해서 매년 이맘때 성탄트리 점등 행사를 진행해왔습니다.
많은 기업과 개인 여러분들이 불우이웃 돕기를 많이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따뜻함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. 우리 광주시가 밝게 잘 비칠 수 있도록 또 나침반이 돼주는 그런.
경제적으로 어렵고 사회적으로 소외된 이들과 함께하기 위한 이웃돕기 행사도 준비되고 있습니다. 희망 이천이십사 나눔으로 행복한 광주 공개방송 모금 행사는 다음 달 십오일에 열립니다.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주최하고 광주시가 주관합니다. 이날 행사는 오후 두 시부터 두 시간 동안 광주시 문화스포츠센터에서 진행되고 지역방송 딜라이브티비가 행사 전체를 중계방송합니다. 특별히 목표액을 정해놓지는 않았지만 그간 광주시의 공개방송 모금 행사에서는 매년 일억 원 이상의 성금이 모인 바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.